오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응? 뭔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벤츠를 타고 싶어 하는 걸까요?
벤츠?
네.
벤츠를 타고 싶은 이유. 물론 내가 지금 벤츠를 타진 않지만 나도 벤츠를 탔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벤츠는 뭐 차의 성능보다는 아무래도 브랜드 바를 무시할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를 이렇게 선망하게 되면은 계속 그쪽으로 가고 싶잖아.
네, 맞아요.
근데 자동차계에서는 이 브랜드로만 놓고 봤을 때 벤츠라고 하는 브랜드가 거의 최상위권 럭셔리급 브랜드다 보니까 나는 살면서 벤츠 한번 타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도 되게 많은 것 같고, 실제로 차 보러 오시는 분들도 벤츠는 어떤가요?
음.
이렇게 질문 많이 하시고, 브랜드 이미지가 되게 무시할 수가 없지.
근데 지금 중고차에서는 벤츠 세단이 가격이 얼마 안 하잖아요.
음. 세단 기준으로는 진짜 국산차랑 가격 차이 크게 느끼지 못하는 게, 뭐 S클래스를 제외하고 C클래스, E클래스를 보게 되면은 천만 원, 이천만 원대면은 괜찮은 차들이 막 쭉쭉 나와버리잖아.
네.
그러니까 이미지 대비 중고차에서 차 가격을 봤을 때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에스유브이는 요즘 가격이 어때요?
에스유브이도 전보다는 가격이 좀 빠졌어. 그래서 지금 괜찮은 벤츠 에스유브이, 뭐 사이즈별로 가격은 틀리겠지만 뭐 지엘에스급 이렇게 큰 사이즈까지는 가지 않겠다 이러면 이천 후반에서 한 삼천 중반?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은 모델들이 나오는 것 같아. 음.
음. 확실히 에스유브이라서 전부 다 가격이 빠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비싼 감은 없지 않아 있네요.
음. 전부 다 가격이 빠지긴 했는데 세단이랑 가격을 비교를 하다 보면은 좀 비싸 보이는 게 어쩔 수 없이 신차가가 세단보다 더 비쌌으니까.
그러면 벤츠 에스유브이를 저렴하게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무슨 차를 보여드리면 좋아하실까요?
음. 벤츠 중에 에스유브이를 좀 저렴하게 타실 분들, 그래도 지엘케이 보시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지엘케이요?
음.
아, 그 신사의 품격에 나왔던 그 차요?
어, 어, 그 한때 엄청 유명했던 차 있잖아.
맞아요.
그 디자인도 예쁘고 얘도 사륜구동 지원을 하고 전반적으로 지금 봐도 옵션도 괜찮단 말이야. 그 차 보여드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그 차는 실제로 보면 지바겐처럼 생겨가지고 예뻐 보이긴 하더라고요.
음. 어, 거기에서 그 차가 또 한 가지 좋은 게, 요즘에 나오는 에스유브이는 대부분 둥글둥글한 곡선 위주니까 나는 직선 위주의 박스카 형식을 원한다, 이런 분들이 G바겐 가기에는 이 일억 이상을 써야 되니까 너무 비싸잖아.
네, 네.
근데 지엘케이로 보면은 디자인은 비슷하게 직선으로 가는데 차값이 진짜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훌륭한 대체제가 될 수도 있지.
음, 음흠.
음, 음.
그럼 오늘 지엘케이를 저렴하게 한번 찍어볼까요?
지엘케이가 지금 내용이 괜찮아도 무조건 천만 원대면 살 수가 있을 거야. 벤츠 에스유브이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거든. 그럼 최대한 가격 낮추고 내용 좀 깔끔한 모델을 찾아보자고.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지금 봐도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도로에서 존재감이 확실히 있는 모델이고요. 이 지엘케이라고 하는 모델도 정기형 모델이 있고 후기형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따로 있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이 후기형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유브이 모델이기 때문에 포매틱, 풀타임 사륜구동 당연히 지원을 하면서 지금 현재 벤츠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격을 가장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모델 중에 한 대예요. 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한 벤츠의 지엘케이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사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이 두 군데 있는 모델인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앞쪽 도어, 뒤쪽 도어 총 두 군데의 단순 교환이 있는 모델이고요. 두 군데 모두 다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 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지엘케이 클래스 이이공 씨디아이 포매틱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요즘에는 이렇게 각진 직선 위주의 디자인으로 전세계 어떤 브랜드에서도 차가 잘 안 나오죠. 이 디자인을 사용을 하는 모델 중에서 벤츠의 최상위 플래그십급 에스유브이 G바겐이라고 하는 모델이 있죠. 얼핏 보면은 그 모델이랑 되게 진짜 비슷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모델이 구형 바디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바디 이렇게 나눠지는데 주간주행등이 들어가지 않는 차량들이 구형 바디로 분류가 되고요. 이 부분이 들어가면서 실내에서 column식 기어가 들어가면은 이 페이스리프트 바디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모델 페이스리프트 바디이기 때문에 지금 도로에서 마주한다라고 해도 그렇게 오래돼 보이는 느낌도 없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보실 수 있고요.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 차량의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쥐색 바디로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지엘케이라고 하는 모델도 쥐색 바디로 국내에 차가 거의 안 들어왔었어요. 대부분 화이트 또는 실버 바디가 많이 들어와 있었던 차종 중에 한 대로 보실 수가 있는데 오늘 유지관리 편리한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루프 바, 그 위쪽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도 페이스리프트 버전이기 때문에 구형 같은 느낌이 크게 없어요.
센터 fascia 디자인은 벤츠의 패밀리 인테리어 보실 수 있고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구형에는 들어가지 않는 column식 기어 레버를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핸들 디자인은 쓰리 포크 핸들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송풍구도 원형 송풍구를 보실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가격 대비 굉장히 깔끔해요. 이유는 일 인 신조예요. 한 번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부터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들어가면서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전반적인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모델이 아니에요. 준중형급 에스유브이로 분류가 됐던 모델인데 국산 에스유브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스포티지 정도 이 열 공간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일 인 신조답게 굉장히 짱짱한 시트 관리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중앙으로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괜찮은 모델이고요. 트렁크 공간성도 그렇게 작은 모델은 아니에요. 도심형 소형급 에스유브이가 아니기 때문에 적재 공간도 충분한 적재 공간이 나오는 모델인데 여행용 캐리어 한 세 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위쪽으로 트렁크 가드 뭐 이런 부분도 신차에서 받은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테이핑 같은 경우에도 아직 다 떨어지지가 않은 모델이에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페이스리프트 바디기 때문에 구형과 비교를 해보면은 테일 램프 디자인이 바뀌었고요. 아래쪽으로 보이는 듀얼 머플러 이 부분도 디자인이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매틱 풀타임 사륜구동 지원을 하면서 리어 디자인까지 직선 위주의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이공 씨디아이 엔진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연비도 나쁘지 않아요. 평균적으로 연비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인데, 벤츠 에스유브이가 아무래도 비교적 최근 연식으로 보게 되면은 한 삼천만 원 정도까지는 보셔야지 마음에 드는 매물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중반도 하지 않는 금액이지만 직접 운행을 해보시면은 만족도가 상당히 괜찮은 모델이고, 특히 직선 위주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파노라마 선루프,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차량의 모드, 전후방 센서, 에코 버튼, 디아이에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이만 칠천사백이 킬로미터, 십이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요즘에 벤츠라고 하는 브랜드가 그 전과 비교를 해봤을 때 중고차 기준에서는 감가가 정말 심해졌죠. 오늘 벤츠 모델 중에 특히 에스유브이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지만 장점이 꽤 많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가격은 천삼백구십, 천삼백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초보장이었습니다.